สวัสดีค่ะ ครูจูนค่ะ 안녕하세요. 이주연입니다. 이주연의 생생 태국어 시간 이제 벌써 열네 번째 시간이 됐어요. 그동안 재밌게 잘 배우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공책에 적으신 거 매일마다 조금씩 읽어보면서 열심히 복습하세요. 그리고 태국어를 잘하는 방법은 태국 친구를 많이 사귀고 태국 사람들이랑 많이 대화를 해보는 방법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 들리는 단어들이 있으면 적어놨다가 물어보시고 찾아도 보시고 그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외워가시면 태국말을 더 잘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지난번에 좀 길었던 대화 배웠던 거 기억하시죠? N하고 옆집 아저씨의 대화였는데요. 자꾸 꼬치꼬치 캐묻는 옆집 아저씨가 있었어요. ไปเดินเล่น 놀러 간다고 했었죠? ไปเที่ยว 그러니까 ไปเที่ยวน้ำตก 해서 เดินเล่น도 하고 ถ่ายรูป도 하고 다 기억하시죠? 그리고 สบายดีหรือ 편안하시죠? สบายดีหรือครับ 이런 질문도 배웠었죠. 그리고 또 새로운 표현 뭐 배웠었죠? นะ นะ อะไรนะ อันตรายนะครับ 이거였죠. นะ 붙여주면 좀 가볍게 원래 했던 말을 다시 반복해주는 그런 의미가 있다 그랬죠. 예를 들어서 อะไรครับ 그러면 뭐요? 무엇입니까? 이건데 อะไรนะครับ 그러면 뭐라고요? 뭐라고 하셨나요? 다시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이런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นะ 말고 จะ. 자, นะ라는 표현 기억하, 기억해 주시고요. นะ 짧게 นะ อะไรนะ 그 다음에 จะ. จะ 뭐뭐 할 것이다. จะ will 하고 똑같은 거고 นะ 이거는 끝에 붙이면서 가볍게 표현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표현을 한번 배워봤으니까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항상 연습 문제 있었죠? 자, 먼저 어, 예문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ไปธุระครับ คุณจะไปไหนครับ 자, 새로운 말이 나왔습니다. ไปธุระ ไปธุระครับ.
ไปธุระครับ ธุระ 사무. 사무 간다. 그러니까 사무를 보러 간다. 뭐 개인적인 사무가 있어서 그거 하러 간다 그 말이에요. ไปธุระครับ. 뭔가 사무가 있어서 그 사무를 해결하러 간다. ไปธุระ ธุระ business. ธุระ business. ไปธุระครับ. 사무로, 사무를 보러 갑니다. ไปธุระครับ. 여기에 대해서 요런 대답이 나오려면은 무슨 질문을 했을까요? 네, 어디, 어디에 가십니까? 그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어디 가십니까? 그러니까는 아, 사무가 있어서 사무 보러 간다. 비즈니스 하러 가, 간다. 이 말이죠. 그러면 어디에 간, 가십니까? 지난번 대화에 나왔었죠? 뭐죠? คุณไปไหนครับ 맞죠? 또는 คุณ 없이 ไปไหนครับ 그러면 되겠죠? 여자분이시면 ไปไหนคะ 이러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음 이, 이거는 예문이었고요. 다음 질문 한번 볼게요. 대답이 ไม่ค่ะ ไปกับเพื่อนค่ะ. 자, 이런 대답이 나오려면은 질문은 뭐였을까요? ไม่ค่ะ. 뭐라고 물어봤길래 ไม่ค่ะ ไปกับเพื่อนค่ะ 이런 대답이 나왔을까요? ไม่ค่ะ 뭐죠? 아닙니다. ไปกับเพื่อนค่ะ เพื่อน 뭐죠? 친구. 친구와 함께 갑니다. 아니에요. 친구랑 같이 가요. 그러면 질문은 혼자 가십니까? 이러면 되겠죠? 저 혼자 가세요? 뭐였죠? 혼자. 혼자 뭐였죠? คนเดียว ไปคนเดียวหรือครับ ไปคนเดียวหรือครับ 혼자 가십니까? 혼자 가십니까? 이거죠. ไปคนเดียวหรือครับ 혼자 가세요? 아니요. 친구와 함께 갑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대답이 จะถ่ายรูปครับ จะถ่ายรูปครับ 자, 뭐였죠? 뭐뭐 할 것이다. จะถ่ายรูป 사진 찍다 였죠? 자, ถ่ายรูปครับ 사진을 찍을 것입니다. 그랬으니까 질문은 네, 무엇을 하실 것입니까? คุณจะทำอะไรครับ คุณจะทำอะไรครับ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 그 다음에는 뭘 한번 해볼까요? ไม่สบายค่ะ ไม่สบาย 뭐였죠? 아프다, 몸이 안 좋다, ไม่สบาย. 그럼 질문은 คุณสบายดีหรือครับ คุณสบายไหมครับ 그, 그 정도면 되겠죠? คุณสบายดีหรือครับ 이 정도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대답이 ชอบเดินเล่นค่ะ. 자, 요게 대답입니다. 그러면은 질문은 뭐였을까요? 이게 무슨 말이었죠? ชอบ 좋아하다. เดินเล่น 놀면서 걷다였죠. 놀면서 걷다. 그러니까 구경하다. 구경하다. 구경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뭐라고 물어봤을까요? 무엇을 좋아하냐? 뭐 하는 거를 좋아하냐? คุณชอบทำอะไรคะ คุณชอบทำอะไรคะ 그 정도 대답이면 되겠죠? คุณชอบทำอะไรครับ 여기서 ชอบเดินเล่นค่ะ 그럴 때 คุณชอบอะไรคะ 그러면은 뭐 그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별로 좋은 대, 좋은 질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คุณชอบอะไรคะ 당신은 무엇을 좋아하십니까? 그러면은 명사로 대답을 해야 되겠죠. คุณชอบอะไรคะ 음, ผมชอบ ชอบเสื้อผ้าครับ ฉันชอบเสื้อผ้าค่ะ 그런데 여기서는 เดินเล่น이라는 동사가 나와줬기 때문에 동사로 물어봐야 돼요. 무엇을 하는 것을 좋아하십니까? 그러니까 คุณชอบอะไร가 아니고 คุณชอบทำอะไรครับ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 다음 문제입니다. ทำงานที่โรงพยาบาล ทำงานที่โรงพยาบาล 무슨 말이죠? ทำงาน 일하다, ที่ 어디 어디서, โรงพยาบาล 병원. 그러니까 병원에서 일합니다. 그럼 질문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어디에서 일하십니까? 어디에서 일하십니까? 뭐였죠?
네, คุณทำงานที่ไหนครับ 네, 쉽죠? 그럼 다음 문제요. ไม่ใช่ค่ะ ไปเที่ยว ไม่ใช่ค่ะ ไปเที่ยว 자, 이거는 여러 가지 대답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ไม่ใช่ 자, ไปเที่ยว 뭐였죠? 놀러 가다. 놀러 가다. ไปเที่ยว ไม่ใช่ 아니다. ใช่ 맞다. ไม่ใช่ 아니다. 틀리다. ไม่ใช่ ไปเที่ยว ไม่ใช่ 끝하고 ไม่ ไปเที่ยว 끝. 질문은 그러면 대답이 ไม่ใช่니까 뭐 ใช่ไหม 이런 대답이겠죠? ไม่ใช่ 뭐 뭐 뭐 뭐 뭐 ใช่ไหมครับ 자, ใช่ไหมครับ 또는 ใช่ไหมครับ 원래 태국말에는 이 ไหม ไหม가 글을 쓸 때는 ไหม라고 글을 씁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물어볼 때는 ใช่ไหมครับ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빨리 말을 할 때는 ใช่ไหม 그냥 이렇게 흘려버려요. ใช่ไหม ใช่ไหม 어, 원래 글을 쓸 때는 스펠링은 ไหม 요겁니다. 그렇지만 대화하실 때는 ใช่ไหม 예, 뭐 굳이 ไหม 하시고 싶으시면 해도 됩니다. 그래서 ใช่ไหมครับ 이라고 질문을 했기 때문에 ไม่ใช่라는 대답이 나왔겠죠. 그리고 ไปเที่ยว 놀러 간다고 했으니까 아마도 제 생각에는 당신 일하러 가십니까? 그렇게 물어봤을 것 같아요. คุณ 일하러 가다 뭐죠? ไปทำงาน ทำ 응한 빨리 하는 거죠. คุณไปทำงาน ใช่ไหมครับ 당신 일하러 가는 거 맞습니까? ไม่ใช่ 아니, 아닙니다. ไปเที่ยว 놀러 갑니다. 뭐 아마도 뭐 미국을 간다거나 어디 딴 나라 놀러 간다고 했나 봐요. 그랬더니 어, 뭐 일하러 가십니까? 그랬더니 아닙니다. 놀러 갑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 하나 더 풀어볼게요. เจอกันที่ธนาคารค่ะ เจอกันที่ธนาคารค่ะ 자, เจอกัน 나왔었죠? 왜 전라도 발음 엄청 할 때 그거 있었잖아요. เจอกันที่ธนาคารค่ะ.
타나칸 다 기억하시죠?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아주 중요한 장소예요. 모두 다, 다 좋아하는 장소. 은행이죠. เจอกันที่ธนาคารค่ะ. 그렇다면 질문은 아마도 เจอกัน이 만나다니까 어디서 만날까요? 뭐 이 정도 질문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말할까요? 네, เจอกันที่ไหนคะ 또는 เจอกันที่ไหนดีคะ 또는 ครับ. 자, 보세요. เจอกันที่ไหน ที่ไหน 어디서, 어디서 만납니까? 또는 어디서 만나는 게 좋을까요? 여기다 D 하나를 넣어줌으로 인해서 말이 조금 바뀌죠. 어디서 만날까요? 하고 어디서 만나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두 가지 질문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질문하니까 เจอกันที่ธนาคารค่ะ 은행에서 만납니다. 또는 은행에서 만납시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열네 번째 수업이었는데요. 적으신 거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그리고 이 프로가 끝나도 한 번씩 쭉 읽어보면서 단어도 외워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요. 열다섯 번째 시간에 다시 뵙기로 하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ะ.